쇼펜하우어, 그의 철학은 인간 본성과 관계의 복잡성을 날카롭게 꿰뚫어본 통찰로 가득합니다. 우리는 종종 인간관계의 미묘함 속에서 상처받거나 혼란을 겪곤 합니다. 특히 나를 무시하는 사람을 어떻게 알아보고 그러한 상황에 현명하게 대처하며 궁극적으로는 자신을 보호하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을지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심오한 통찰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큰 울림을 줍니다. 그의 비관적인 인간관은 오히려 우리에게 현실을 직시하고 더욱 신중하게 관계를 맺도록 이끄는 강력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을 파악하는 세 가지 확실한 방법에 대해 심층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타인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필수적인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그들이 당신에게 신뢰를 요구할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면밀히 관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타인에게 신뢰를 주거나 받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맹목적인 신뢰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경고합니다. 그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이기적이며 자신의 욕망과 필요에 따라 타인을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당신의 배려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당신에게 무리하고 비상식적인 요구를 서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의 본질을 깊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진정으로 건강하고 상호 존중적인 관계라면 상대방은 당신의 입장과 감정을 고려할 것입니다. 당신이 어떠한 요청에 대해 거절 의사를 표현했을 때 존중하는 상대방은 그 이유를 진지하게 경청하고 자신의 요구가 타당한지 되돌아볼 것입니다. 나아가 당신의 어려운 입장을 이해하고 미안함을 표현하거나 심지어는 그 요구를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호 존중과 배려가 바탕이 된 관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거절에도 불구하고 마치 당신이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미안함을 느끼게 만들거나 끊임없이 집요하게 설득하여 거절 의사를 철회하도록 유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는 명백하게 당신의 경계를 침범하고 당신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당신을 동등한 인격체로 여기기보다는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나 도구쯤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시간, 노력, 감정적인 에너지를 함부로 요구하고 마치 자신이 당연히 받을 권리라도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본질적으로 당신의 존재 자체를 경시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당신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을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막대한 피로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당신의 거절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통해 그들이 진정으로 당신을 존중하는지 아니면 단지 당신을 이용하려 드는 이기적인 존재인지 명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여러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들이 당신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 중 이기심을 매우 중요하게 다루었습니다. 그는 인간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끊임없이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며 때로는 타인을 도구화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본질은 특히 이득이 없거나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이 아닌 다수의 시선 속에서 더욱 극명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즉, 어떤 사람이 당신과 단둘이 있을 때는 매우 친절하고 다정하게 행동하더라도 다른 사람들, 특히 자신이 잘 보이거나 우위를 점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을 대하는 태도가 돌변한다면 이는 그 사람의 진정한 내면과 당신에 대한 평가가 어떠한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공공연하게 당신을 비하하는 농담을 던지거나 당신의 약점을 들추어내어 다른 사람들에게 웃음거리로 삼는 행위는 매우 흔한 무시의 형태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 사람이 다수의 앞에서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거나 자신의 자존감을 충족시키기 위해 당신을 희생양으로 삼는 이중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진정한 친구나 동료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우월감을 과시하거나 사회적 위계를 확립하는 데 필요한 도구로 여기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위하고 존중하는 사람은 절대 타인 앞에서 당신을 비하하거나 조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의견을 지지해주고 당신의 장점을 드러내주며 당신이 빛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자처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 노력하며 당신을 긍정적인 방식으로 언급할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 공개적인 자리에서 당신을 무시하거나 조롱한다면 이는 그들이 당신을 존중할 의사가 전혀 없으며 그 관계를 지속할 가치가 없음을 의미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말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입니다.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관계에 에너지를 낭비하기보다는 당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존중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당신의 정신 건강과 행복을 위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당신이 느끼는 감정을 직접적으로 그리고 용기 있게 확인하는 것입니다. 관계에서 미묘한 무시의 징후를 감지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혹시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 오해일 수도 있어. 라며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곤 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말 아끼기와 신중한 신뢰를 강조했지만 이는 무조건적으로 침묵하거나 모든 것을 수용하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감정과 당신이 느끼는 바를 명확하게 소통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상대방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만약 당신을 무시하는 듯한 불쾌한 감정이 계속해서 든다면 그러한 감정을 상대방에게 솔직하고 차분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어떤 행동 때문에 제가 무시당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혹시 제가 오해한 부분이 있을까요? 와 같이 구체적이고 비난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대화를 시도해 보십시오. 이때 상대방의 반응을 면밀히 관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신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이라면 당신의 감정을 들었을 때 자신의 행동에 대해 진지하게 성찰하고 반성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기분을 상하게 한 것에 대해 미안함을 표현하고 만약 오해가 있었다면 자초지종을 상세히 설명하며 관계를 개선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에는 진심 어린 사과나 해명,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들었을 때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가볍게 웃어넘기거나 심지어는 내가 너무 예민한 것 아니냐? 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왜 그렇게 받아들이냐? 라며 오히려 당신을 비난하거나 가스라이팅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역정을 내거나 화를 내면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은 그들이 당신의 감정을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며 당신의 의견과 존재 자체를 무시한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한번 당신의 감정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태도를 보인 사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당신을 무시하고 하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더 이상 감정적으로 매달리거나 그들의 변화를 기대하는 것이 무의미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감정을 무시하는 관계에 더 이상 에너지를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살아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행복은 자기 자신에게서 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의 실체를 명확히 파악했다면 그 관계에 대해 결단 내릴 시점입니다. 맹목적인 신뢰를 피하고 공공연한 무시의 징후를 주시하며 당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을 통해 그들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당신의 존엄성을 훼손하려는 사람과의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결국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행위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관계의 본질을 냉철하게 직시하고 자신을 보호하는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당신의 행복은 타인의 인정이나 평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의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소중한 에너지를 당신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아껴주는 사람들에게 투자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가 자신의 가장 굳건한 지지자가 될 때 당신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외부의 무시와 비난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당신만의 길을 걷는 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가 제시하는 진정한 인간관계 처세술이자 행복의 비결입니다. 당신의 삶의 주도권은 오롯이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을 무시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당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나가십시오.